얼마나 산다고 남 눈치를 보고 살아.
뻔하게 흘러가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좋아하는 맛은 있지.
야했나요?
그럼 우린 치명적인
이거 모욕적인 말 아닙니까? <laughs>
매력이 있으니까. 맞아. 우린 농협이야.
하나, 둘, 셋. 잼.
되게 애매한 잼. 네, 애매한 잼입니다.
애매한 잼?
네, 세 명의 여자가 각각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고 이게 이 여자들 친구라는 점에서 그냥 묶여지는 그런 내용인데
저는 이 권칠인 감독의 작품을 좋아해요. 저도 여자지만 여자보다 정말 여자를 잘하는 남자 감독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이제 40대 여성들의 관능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뤄보겠다 했을 때 기대가 될 수밖에 없었죠. 기대에 조금 못 미쳐서 그렇지 영화 자체로 봤을 때는 꿀잼에 가까운 재미였습니다.
40대 여자들의 성과 사랑을 얘기했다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흥미로웠어요. 굳이 이거를 영화까지 해서 만드는 의도가 뭘까? 그냥 궁금하고 그렇게까지 궁금하지 않았어요. 그 내용이. <laughs> 왜냐면 다 예상이 됐어요. 이 세 명의 여자들의 그 결말이 어떻게 될지 좀 약간 너무 뻔하게 흘러가는 부분이 있어요. 좀 더 파격적으로 <laughs> 제가 항상 보는 40대 여자들의 성, 드라마에서 나오는 성은 참 다이나믹하잖아요. 왕가네 식구들이라든지 <laughs> 그거에 비하면은 너무 잔잔하지 않나.
덜 자극적이었다?
<laughs> 좀 더 농밀하고 좀 더 끈적끈적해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되게 기이한 사람들 많거든요.
저는 요 작품이 주는 메시지가 사랑 자체는 늙지 않는다. 사랑을 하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 수 있지만 사랑 자체는 늙지 않기 때문에 40대의 사랑이 20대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향해 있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그건 모르는 말씀이에요.
이 영화가 왜 19세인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보죠. 야했나요? 까놓고 한번 말해봅시다.
그렇게까지 야하진 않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평소 보시는 것에 비해서.
아시는 분께서 왜 물어보실까? <laughs>
그렇게 야했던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왜 19세를 받았는지 모르겠는 의문이 듭니다.
야한 배드씬은 정말 없어요. 정말 그 부분이 이게 잘한 점인지 아쉬운 점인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좀 아쉬운데 <laughs> 그런 부분을 되게 아름답게 보시길 원하시는 여성분들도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 적당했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요거는 포르노가 아니니까요.
되게 약했다고 되게 아쉬워하셨던 것 같은데 끝나시고 나서 저는 아니에요?
왜 저를 <laughs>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는 사람처럼 만드는 거죠?
아니 되게 아쉬웠어요. 저만 되게 이상한 사람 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이게 왜 그랬냐면 이게 19세잖아요.
네.
19세인데 너무 15세스럽지 않았나. 적당했던 것 같아요. <laughs> 수습. 적당했습니다.
뭐야.
이 정도면 뭐.
저는 이 시나리오에서 좋았던 점은 주 미디어에서 다루는 계층 자체가 로맨스는 20, 30대에 많이 몰려있잖아요. 40대, 50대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은 항상 과거를 회상하고 젊었을 때를 그리워하고 막 그런 회상씬이 나오는데 요 세 명의 캐릭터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근데 저는 현실적으로 그렇다는 말에 저는 모르겠어요. 현실적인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오히려 판타지에 가까운 것 같아요. 40대 여성의 판타지. 사실 누가 현실에서 그렇게 어느 여성이 그렇게 많은 사람, 여성, 40대 여성 중에 20대 연하남과 로맨스를 펼치는 40대 여성이 얼마나 많겠어요?
광고하러 왔어요? 같이 잤다고?
뭐야 이게?
조민수가 맡은 역할처럼 이렇게 싱글맘으로 살아가면서도 이렇게 딸에게 오피스텔 얻어줄 수 있을 만큼 여유롭게 싱글맘이면서도 이렇게 여유로운 생활 환경, 생활을 유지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 것이며, 문소리처럼 아들을 보내놓고 둘만 다시 신혼을 꿈꾸는 부부가 그렇게 많을까 생각이 들면서 좀 약간 현실적이라기보다는 판타지가 아닐까, 40대 여성이 바랄 만한?
해요. 제가 말을 하고 싶었던 거는 현실적이라기보다는 현재를 그렸다는 점을 이제 전 주목한 거였고, 네, 굉장히 판타지스러워요.
네. 네. 네.
근데 사실 전 판타지스러워서 더 좋았어요. 사실 저희가 현실을 살고 있는데 현실을 또 보기에 영화관을 찾진 않잖아요. 제가 생각한 야마가 사랑 자체는 본질은 늙지 않는다. 그것을 기반해서 20대와 40대의 사랑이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표현하려면 다분히 판타지스러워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리고 그 점이 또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40대도 예쁘다. 40, 50대도 예쁘다. 예쁜 사랑을 할 수 있다. 대사를 통해서 어떤 40대의 현실을 보여주려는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세상에 널린 게 남자야.
세상에 널린 게 남자야. 또 만나면 되지 뭘 그래.
야, 우리 나이에 남자 별로 없어.
당연하지.
걔 진짜 너한테 뭐 바라는 거 아니야? 여자애들도 남자 능력 보고 사귀는 애들 많잖아.
올드하다 올드해.
내가 뭘?
누가 나 좋다는데 의심부터 하는 거 그게 진짜 나이 들었다는 증거거든.
그럼 신의 나이가 있는데 괜찮아?
아, 겉봐. 우리 나이에 누가 따라오면 퍽치기라니까. 알려줘서 고맙다, 이년아.
그런 대사들이 되게 깨알같이 재미있는 요소를 줬다고 생각을 하고, 너무 억지스럽지도 않고,
네. 하지만 강한 한 방이 없었어요. 너무 대사가 막 빵 터지고 막 이런 장면이 너무 하나도 없었어요.
전 소품도 굉장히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저도 소품 좋았어요. 소품.
어떻게 보면
세트, 의상, 소품 되게 아기자기하고 여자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샤방샤방하죠.
네.
요 세 명이 주로 모이는 장소가 혜영의 카페잖아요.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분홍분홍하고 새하얗고 빛나고
네, 정말 제가 말했듯이 판타지적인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의상들도 각자의 캐릭터에 맞게끔.
혜영 의상이 진짜 좋았어요. 저 진짜 소녀 같은 의상, 꽃무늬, 레이스.
혜영의 경우 다 큰 딸이 있지만 마음만큼은 그 딸보다도 더 소녀 같은
이 나이대에 그런 약간 샤방샤방한 옷을 소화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어울리는 거예요. 하나도 안 촌스럽고.
신혜 역할의 엄정화 씨의 의상도 굉장히 커리어우먼스러웠어요. 그 방송국 PD라는
네, 정말 프로페셔널해 보였어요. 정말.
미연은 돈 많은 그냥 김 여사님 신경을 많이 썼구나.
<laughs> 네. 신경을 많이 쓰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남자들은 어땠어요? 이재윤과 이성민과 이제 이경영 씨가 나오는데, 세 남자가 나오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이경영
그 남자가 정말 중요한 소스인데. <laughs> 네.
소스가
네. 어떤 소스가 뿌려지느냐.
개인적인 취향을 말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laughs> 케미를 말하시는 거예요? 개인적인 취향은 당연히 이재윤 씨죠. 어쩔 수가 없죠.
어쩔 수 없죠.
예. 케미는 성재랑 혜영의 커플이
저도 보면서 이재윤 씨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진짜 정말 되게 지구질순한 연하남으로 나와서 정말 좋더라고. <laughs> 케미는 이성민 씨와 문소리 씨가 되게 재밌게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그 영화에서 정말 심심하게 갈 수 있었는데 이성민 씨와 문소리 씨가 약간 코믹한 중간중간에 되게 웃겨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세 캐릭터 중에서 미연의 캐릭터가 좀 아쉬운 게 이 주부들이 자꾸 자꾸 남편과 자식한테 집착을 하잖아요. 이제 본인만의 취미라던가 일이 없어서 그 사랑을 쏟을 곳을 남편 내지는 자식한테로 돌리는 것만 같아 되게 아쉽더라고요.
그거 정말 지금 40대 여성분들 이거 모욕적인 말 아닙니까? <laughs> 약간 모욕적인 말이에요.
정신을 차리세요. <laughs>
이 말 듣고 40대 여성들이여 일어나라.
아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에 목매달지 말아라. 요 미연 역할이 진짜 딱 하는 일 없이 집에서 그냥
40대 여성분들 일어나라. <laughs> 야, 정말 하는 일이 없어서 그러는 겁니까?
맨날 밤일만.
과연? <laughs> 생각하긴 하는데.
너무 발끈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저는 <laughs> 아니요, 본인의 미래를 아니요.
<laughs> 혹시 본인의 미래신가요?
<laughs> 그래, 사랑에 목매다는 그런 여자들도 되게 저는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혜영은 이해가 가요. 혜영은 이해가 가는데 미연은 밤일에만 너무 이제 초점을 맞추니까. 이 연기력은 어땠나요, 이 세 분?
연기력은 자타 공인하는 그래도 대한민국 최고의 새 여배우 아닙니까? 연기력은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주연 조연 가릴 것 없이 다.
이게 19세기도 해서 영화가 크게 히트하기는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또 다른 의미로
표준계약서를 좀 더 가급적 앞서서 이제 적용, 많은 폭을 적용해서 만든 현장, 영화고 현장입니다. 그래서.
영화인들이 너무 돈을 조금 받고 노예처럼 일을 하는 게 현실인 마당에 이 권칠인 감독이 깨끗하고 건전한 영화계를 만들기 위해서 표준계약서를 적용해서 이렇게 영화 한 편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또 다른 의미로 이 영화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40대 여성의 이야기니까 40대 여성분들 한번 보시고 정말 현실적인 공감이 이루어졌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결론은 하나, 둘, 셋, 재미.
네.
왜 말 안 해?
전 모르겠어요, 진짜. <laughs>
꿀잼에 가까운 재미.
저는 그냥 노잼 하겠습니다. 노잼, 노잼, 호평, 다 속 시원해라. <laughs>